월 오십만 원 아르바이트 하면서 벌면서 지금은 월천을 버는 꿈이었던 전국구 강사가 된 꿈을 이루었습니다. 그 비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요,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. 아, 이거 너무 뻔한 이야기 같죠? 근데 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뭐 공부를 어떻게 하면 잘하냐, 돈을 어떻게 하면 잘 벌 수 있냐, 강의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 라고 물어보면 가장 많이 하는 세 글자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. 열심히입니다. 열심히. 열심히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맞습니다. 열심히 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예전에 학창시절에 공부하는 방법을 제대로 모르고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솔직하게 말하면 열심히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했어요. 좀. 하지만 성과는 크지 않았어요. 나중에 제가 그 대학교 졸업 다 하고 알았습니다. 공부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책을 그렇게 읽었더니 훨씬 더 효율적으로 되었고, 저는 아무것도 없었던 평범한, 즉 아르바이트 하던 학생에서 작가가 되고 전국구 강사가 되고 방송에 나가게 되었습니다. 제대로 된 방법을 안 덕분이죠. 만약인데 제가 예전에 저는 열심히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그때 당시에 제가 한 삼천 원 정도 받았거든요. 삼천 원을 받고 열심히 일해보니까 뭐 한 대충 월에 한 오십 정도는 받고 나머지 제가 준비하던 하던 것들을 좀 했었어요. 근데 요즘은 그래도 한 시급이 한 만 원 정도 되니까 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미친 듯이 알바를 하면 돈을 얼마 벌 수 있을까요? 월천 벌 수 있을까요? 봅시다. 이십사 시간 곱하기 삼십 일. 한 번도 안 쉬고 내도록 일한다고 가정하에 곱해보면요, 칠백이십 시간입니다. 칠백이십 시간. 다른 말로 여러분들이 시급 만 원으로 잠 한숨 안 자고 벌 수 있는 돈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. 한 개는. 물론 이렇게도 못하겠죠. 근데 저는 월천을 벌게 되었습니다. 그 이야기 잠깐만 하면요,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강의 준비를 하고 다녔어요. 강사가 되고 싶었거든요. 근데 강사들을 쫙 만나다 보니까 저하고 나이가 조금 어린 분이 계셨어요. 그분이 시급 삼십만 원 정도를 받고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분의 모습을 얼핏 계산해 보니까 천만 원 가까이 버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저 사람이다. 좀 친해진 다음에 물어봤어요. 강사님, 어떻게 하면 강사님처럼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? 라고 묻자 이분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혹시 블로그 하세요? 아니요, 안 하는데요. 강사님, 블로그 하셔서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를 주세요. 그리고 강사님이 갔다 온 거, 강의할 수 있는 거, 이런 거 매일매일 일 일 일 포스팅 하세요.
제가 사실 블로그 몇 번 해봤어요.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. 아우, 그거 저 못해요. 매일 하루에 올린 거 말이 쉽지 그거 어려워요. 못하겠어요. 라고 하자 그분께서 그러면 전국에 나가는 강사는 포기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는 거예요. 솔직하게 기분이 조금 나빴어요. 그래, 까짓것 한번 해보자. 그런 마음으로 저도 시도를 했습니다. 물론 이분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잖아요. 제대로 된 방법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또 다른 한 분에게 그 물어봤습니다. 어떻게 하면 제가 강사님처럼 시간당 대충 삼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까? 물론 금액은 빼고 이야기했어요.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물어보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이 책을 쓰라고 하더라고요. 책을 쓰기 전까지는 그냥 잘하는 사람이지만 책을 쓰면 전문가가 되고 저자 특강이 되어서 몸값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. 들어보니까 그 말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좀 쓰기가 망설여졌는데 우여곡절 끝에 그렇게 책을 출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렇게 방법을 알아내고 저는 이 두 가지 방법을 하기로 시도를 했죠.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내야 됩니다. 두 번째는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, 아니 저도 그 방법을 알아도 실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일이 안 일어난다고 합니다. 즉 실행해야 되죠. 여러분, 제가 아까 그 이야기 들었잖아요. 해야겠다 해야겠다 마음 먹다가 저도 이렇게 좀 하다가 말다가 약간 했어요. 그러다가 책을 보다가 제 인생을 바꾼 한 문장을 만났습니다. 그 문장은 바로 이 문장인데요. Nothing happens until something moves. Nothing happens. 일어나지 않는다. Until something moves. 움직이기 전까지. 아무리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도 안 움직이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라는 겁니다. 저는 움직이지 않았던 것, 즉 뭐 게임을 한다든지 쓸데없는 것들을 하는 이런 행위는 내 인생을 바꾸지 못한다는 걸 알았어요. 그 제대로 된 방법을 해보자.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블로그를 쓰면서 책을 쓰는 그 노력을 같이 합니다. 그렇게 계속해서 꾸준히 했습니다. 참고로 그때 맨 처음 시작할 때가 이천구 년인데요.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해서 제가 약 십이 년 동안 꾸준히 한번 써봤습니다. 물론 저도 중간에 그 왔다 갔다 기복이 있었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평일은 다 채워보자 라는 마음으로 썼는데요. 지금까지 삼천칠백삼 개의 글을 적었고요. 감사하게 저를 이웃 추가해 주신 분들이 팔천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.
이게 바로 시간의 누적이죠. 즉 행동의 누적이 되니까요. 감사하게 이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되는 거예요. 상위 노출. 궁금하시면 그 대학교 동기부여 특강 한번 쳐보세요. 그럼 아마 제가 나올 거예요. 뭐 대구 진로 특강, 부산 진로 특강, 서울 진로 특강 이런 거 치시면 아마 제가 상위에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. 왜? 저는 꾸준히 삼천칠백삼 개의 이 저기 뭐냐 낚싯대를 던져놨어요. 이게 바로 하나하나씩 물고기를 데려다 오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감사하게 하루에 세 개의 강의 문의가 들어왔습니다. 저는 영업을 정말 잘 못해요. 근데 이 세 통의 전화는 어디서 왔을까요? 맞습니다. 삼천칠백 개의 글 중에 하나를 보시고 연락이 왔습니다. 오늘은 감사하게 삼천칠백 개 중에 세 통의 전화가 왔죠. 그렇게 저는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까 전국구 강사가 되었고, 그리고 금액도 제가 원하는 금액을 어느 정도 맞추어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에 한 이백 회가 넘는 강의를 꾸준히 하고 있죠. 평균으로 한번 나눠볼게요. 자, 보세요. 삼천칠백삼 개를 뭐 저도 평균을 쉽니다. 삼백일로 나누니까 십이 점 삼 년. 이렇게 십이 년 정도를 꾸준히 했습니다. 정말 계속 하니까 바뀌더라고요. 또 이렇게 썼던 글들을 모아서 책을 출간했는데요. 십이 년 동안 계속 썼습니다. 물론 그 좀 쉴 때도 있고 바쁠 때는 못 썼습니다. 미루고 당겨서라도 계속 써서 감사하게 십이 년에 열두 권의 책을 출간한 작가가 되었습니다. 매년 한 권의 책을 썼습니다. 이 책들이 또 외부로 나가니까 몸값이 올라가서 도서관이나 아니면 저자특강으로 많이 불러주시더라고요. 방송에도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인물 검색에도 등록이 되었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저도 제대로 된 방법을 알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갖다가 실행을 꾸준히 했습니다. 그랬더니 정말 꿈이 이루어졌습니다. 금전적으로 말씀드리면 월 오십만 원도 못 벌던 제가 이제는 월 천만 원 정도를 버는 제 꿈의 전국구 강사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두 가지. 첫 번째, 그 꿈으로 가기 위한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내십시오. 두 번째, 그 알아낸 것을 계속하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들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. 제가 제 책의 맨 마지막 문장에 적었던 문장입니다. 계속하는 힘은 평범함을 비범함으로 바꾼다. 정말 평범했던 제가 전국구 강사라는 꿈을 이루었고요. 방송에 나가서 강의도 할 수 있게 되었고 책도 열두 권을 쓴 작가가 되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꿈을 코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꿈을 이루는 방법들, 그리고 돈도 더 벌 수 있는 방법들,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나누어 드리고요. 여러분들께 나누면서 저 또한 성장하기 위해서 함께 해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 방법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드림코치 이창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